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찬양과 경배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장로들의 전통에 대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식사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꼬투리로 잡아서 예수님께 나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어떻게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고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라고 공격을 하죠. 2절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자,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제목이요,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기로 원합니다. 여러분, 전통과 정통에 대해서 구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전통과 정통을 똑같이 사용합니다. 전통은 뭐냐면 내려오는 관습, 내려오는 문화, 내려오는 생활, 내려오는 습관, 이런 것들을 전통이라죠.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은 이것이다, 우리나라 전통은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큰 의미에서는요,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것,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 또 선배로부터 물려받은 것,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이것들을 다 뭐라 한다? 전통이라고 해요. 전통. 그래서 우리 시장 옛날에는 재래시장이라 했는데 요즘은 무슨 시장이랍니까? 전통시장이라, 전통시장. 옛날부터 계속해서 물려 내려온 시장이라는 거예요. 전통시장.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선조들부터 내려오는 그 관습과 문화와 습관과 생활과 가르침과 이런 것들이 바른 것도 있지만 바르지 못한 것도 있겠죠. 바른 것도 있지만 바르지 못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좀 더 구별한 것이 바르게 내려온 것을 정통이라고 하는 정통. 바를 정자. 바르게 내려온다는 거예요. 바르게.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살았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게 살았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 학교의 정통은 이거다. 바르게. 그러면 정통의 반대말은 뭘까요? 정통의 반대말. 가장 쉽게는요, 정통의 반대말은 비정통이겠죠. 아닐 비자를 써서 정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 집안의 정통이 아니야. 그거는 우리 학교의 전통이 아니야. 야, 그거는 우리 교회의 전통이 아니야. 우리는 그런 거 한 적이 없어. 우리 집안에는 그런 적이 없다니까. 이 비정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동안 해왔던 풍습이나 행동이나 말이나 어떤 생활 습관에 대해서 다르게 하는 것을 보고 우리 집안이 아니야. 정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정통의 반대말을요, 종교에 대입해가지고 말하면은 그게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이단이 되는 겁니다. 이단. 이단. 교회에서 가르치는 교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신학, 교회에서 가르치는 신앙, 이것을 우리가 정통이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은 다 뭡니까? 비정통이고 결국은 이단이 되는 거예요. 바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이단의 뜻을 풀어줬죠. 그렇죠? 이단. 이단이라는 뜻이 뭡니까? 바를 이자에 끝단자를 쓴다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끝이 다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해요. 하지만은 그 끝단자는요, 다른 뜻도 있다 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바를 단자예요. 바를 단자. 그래서 이단이라는 말은 끝이 다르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바르지 않다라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바르지 않다. 그래서 정통, 교회에서 정통의 반대말은 뭐다? 이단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세요. 오늘 본문에 금방 이야기했죠. 2절에 장로들의 무엇을 따르지 않았다? 전통을 따르지 않았다. 그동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대로 이렇게 전통적으로 이렇게 했어. 근데 너희들은 왜 그걸 따르지 않아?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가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는 것은 없다. 노회나 총회에 가서요, 보면은 이렇게 어른들이 계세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현안을 이야기하고 뭔가 어떻게 서로 양측이 이제 대립되고 하면은 가만히 듣고 계시던 어른들이 이제 나오셔요. 이제 원로 목사님 또 은퇴 목사님들이 맨 앞자리에 앉아 계시다가 나오셔요. 그리고 마이크를 들어. 우리 노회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마이크를 딱 들면은 모든 목사님들이요, 조용하게 목사님이 뭐라 말씀하신가 들어요. 우리 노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회장 출신 목사님들도 계시니까 또 온천제일교회 장찬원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계시잖아요. 그런 목사님 앞에 나와서 한 말씀 하시면은 다 그냥 경청해 들어요.
요지는 그거예요. 이쪽 이쪽 아무리 따지더라도 이게 법이야 라고 이야기하면 끝난다는 거예요. 이게 법이야. 이게 우리 노회법이야. 이게 우리 총회법이야. 우리 총회법에서는 이렇게 해. 그러면 아무리 두드리가 양쪽 그룹이 자기 주장이 옳다고 막 해도 그게 법이라면 끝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교통정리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은 그 전통적인 기준, 법, 규례, 관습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벗어난 법은 없어요. 말씀을 벗어난 전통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 당시에 이 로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누구보다도 자기들 나름대로 신앙을 잘 지킨다고 자부하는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근데 그들이요, 전통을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아하, 당신의 제자들은 왜 장로의 전통을 어기고 그렇게 십자가 손으로 음식을 먹으려고 합니까? 이거예요. 여기에 예수님께서 그대로 반박하십니다. 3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무엇을 범한다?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범한다. 하나님의 말씀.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야, 이게 우리 전통이잖아. 이게 우리 선배들이 했던 거야. 우리 조상들이 했던 거야. 이게 법이야. 이게 관습이야. 끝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예수님께서 그대로 지적하십니다. 자, 하나님 말씀에 4절 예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 그러니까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 신명기 5장 16절 말씀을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법이면 부모를 잘 공경하고 부모를 비방하면 안 되는데 너희들은 지금 뭐 하고 있냐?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잘 섬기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잘 이렇게 공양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예요. 부모님을 바로 섬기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하나님께 드렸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부모님께 밥을 사드리고 부모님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잘 섬겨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수고와 거기에 대한 물질과 거기에 대한 어떤 삶의 헌신을 부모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했기 때문에 부모를 등한시한 것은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5절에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그들이 말한다 했잖아요. 그렇죠? 이 본문과 똑같은 내용에서 누가복음에서는요, 마가복음에서는요, 이것을 고르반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고르반. 자, 마가복음 7장 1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이르되 사람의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림이라는 이 단어가 고르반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고르반 외쳐버리면요, 모든 것이 다 오케이. 이게 잘못된 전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6절 말씀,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무엇을 폐하였다? 너희의 전통으로 무엇을 폐하였다? 6절에 나와 있잖아요. 너희의 전통으로 무엇을 폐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다. 결국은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고 있는 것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자기들의 전통을 이야기하는 데에, 야, 너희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통을 더 우선시하느냐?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는 전통은 없는 거야 라고 그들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목사님들 모이고 장로님들 모여가지고 회의하는 그 총회나 노회에서도 뭐 법으로 하면은 뭐든 끝나는 것 같지만은 법 위에 뭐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저와 여러분은 삶의 기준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헌법도 지켜야 되지만 그보다 더 우리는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삶의 기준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법에서는 그것을 오케이 허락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면 우리는 안 하는 겁니다. 세상 법에서 그거는 하지 마 라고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거는 하라 라고 하면 우리는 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전통과 관습과 관례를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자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왼쪽으로 가라면 우리는 왼쪽 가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앉아있을 때 우리는 일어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에 순복하면서 세상과 반대되는 행동, 반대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세상의 법과 세상의 전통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전통과 세상의 법을 뛰어넘습니까? 세상의 법과 세상의 전통은요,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기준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고 방법이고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디에 마음을 두고 어디에 순종할 것인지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조건적으로 세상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라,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게 되면은 당연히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법과 윤리와 도덕적인 삶에서도 우리가 바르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왜요? 우리는 누구 앞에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기 위해서 사는데 세상의 법을 어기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싫어하는 것을 따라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반대 방향으로 우리가 달려가겠습니까? 적어도 윤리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과 그릇된 삶을 살지 않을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말씀과 은혜교회 성도들은 세상의 관습과 관례, 전통보다 세상의 법과 세상의 어떤 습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우선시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렇게 그들의 전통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뛰어넘는 것을 지적하시면서 또 한 가지를 지적하셔요. 너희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 때문이냐? 너희들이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마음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누구보다도 제사를 잘 지내고 율법을 잘 지키고 말씀을 잘 개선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 그것은 겉모습이고 너희 마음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통을 더 중요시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고 자꾸 보여지는 것만 더 중요시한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셨죠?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죠. 겉과 속이 다른 자. 속에는 마음이 없는데에 말은 그럴싸하게 하고 행동은 그럴싸하게 하고 신앙이 없는데에 내가 마치 신앙심 있는 것 같이 그럴싸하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는 척하는 그런 모습들. 그게 외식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7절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입으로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충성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내가 따르겠습니다. 입으로는요 별 말을 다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 헛되이 경배한다. 잘못 경배한다는 거예요. 가짜 거짓으로 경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좀 꼬아서 이런 말씀하셨죠. 11절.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여러분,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진짜 더러운 것이에요. 그게 뭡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음식을 이야기해요. 음식. 음식들은요, 더러운 것들을 안 넣잖아요. 그렇죠? 다 사람에게 유익한 것들을 다 넣습니다. 근데 나오는 거는 뭡니까? 나오는 거. 입에서 들어갔으면 어디로 나와야 됩니까? 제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에 한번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하시사 잘 섭취하고 잘 소화하고 잘 배설하게 해주세요. 이거 기도하잖아요. 결국은요, 입에 들어갔으면 어디로 나옵니까? 변으로 나오는 거예요. 변으로. 깨끗한 변이 있습니까, 여러분? 깨끗한 변? 물론 유익한 변이 있습니다. 유익한 변. 그래서 변도 여러분 이렇게 파는 거 아시죠? 우리 몸속에 있는 이렇게 미생물을 연구하기 위해서 몸 관리를 잘하게 해가지고 그 사람의 변을 받아가지고 그것에 이제 미생물을 연구하고 막 그러는 단체가 있어요. 똥을 막 주고 팔고 하는데 유익한 똥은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 똥이, 그 변이 깨끗하다는 거 아니잖아요. 응? 깨끗하다는 거 아니에요. 유익한 변에 있어도 깨끗한 변은 없다. 더럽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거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게 아니라 사람 몸 밖으로 나오는 것이 더 더러운 거야. 이야기하셔요.
그러니까 베드로가요, 묻습니다. 주님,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좀 알기 쉽게 좀 해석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17절. 17절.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잘 섭취하면 잘 소화돼가지고 잘 배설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비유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변으로만 나오는 것만 더럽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변으로만 나오는 것만 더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18절 예수님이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은 이거죠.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어디서 나오는 것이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 외식하는 자들, 전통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이들, 이들은 결국은 신앙의 중심에 무엇이 없다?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말이 달라지고 그 사람의 생각이 달라지고 그 사람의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19절 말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 이 전부 다 나쁜 짓이잖아요. 나쁜 거잖아요. 살인하는 것도요, 먼저 마음을 먹어야 살인하는 거예요. 간음하는 것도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람 찔러 죽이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뭐 뉴스에 보면은 묻지마 살인, 묻지마 뭐 이렇게 성폭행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대부분은 처음에는 고의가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조사를 해보면은 다 그게 계획된 범죄예요. 계획된 범죄. 이 말 무슨 말이에요? 먼저 마음을 먹고 내가 오늘 누구를 죽여야 되겠다. 내가 오늘 누구를 강간해야 되겠다. 오늘 내가 누구를 사기쳐야 되겠다. 내가 오늘 기분이 안 좋으니까 누구 한 명을 줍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있는 거예요. 마음은. 그리고 어떤 시점이 되었을 때 마음 먹은 대로 행동으로 거의 표출되는 거예요. 마음을 안 먹으면 욕을 안 하고 나쁜 생각을 안 하고 나쁜 행동을 안 하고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은 결국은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느냐, 이것도 뭐가 중요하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얼마큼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내 중심이 바로 서 있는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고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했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뭡니까? 바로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기뻐하셨을까요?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칭찬을 하셨습니다. 그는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였습니다. 마음이 없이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겠죠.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에게는 얼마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정말로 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로서 영광 돌리는 바른 신앙생활인가? 아니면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신앙생활인가? 아니면 그냥 습관과 관습에 따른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신앙생활인가? 결론적으로 1절 말씀을 이제 20절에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손 씻지 않는 이 장로들의 전통, 이것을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이야기하시죠. 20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야, 너희들 전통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그 더러운 손으로 먹고 안 먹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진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건 뭔지 알아? 바로 마음이야. 네가 마음을 잘 먹으면 그것은 좋은 사람, 착한 사람, 의로운 사람, 마음을 잘 먹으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인, 마음을 잘 먹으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정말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을 잘 붙잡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잘 살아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말씀과은혜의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